에너지 협동조합이 주최하는 제9회 Green 환경음악회 일부 진행을 맡은 대구 NGO 환경감시단 사무총장 최희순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간 관계상 국민의식은 모두 생략하겠습니다. 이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들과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저희 환경단체 임원진 여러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대구 NGO 환경감시단 박성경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37도, 체감온도는 약 한 40도 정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대구 NGO 환경감시단에서 매년 실시하는 Green 환경음악회 올해가 9년째입니다. 오늘 참 걱정을 많이 했는데도 또 생각보다는 많이 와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특별히 참석해 주신 몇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회단체 2030 녹색환경연합회장 정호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2030 녹색환경연합 이사장 박철호님 오셨습니다. 박수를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한 멀티 GBS 대표 김종성 씨 참석하셨습니다. 예, 맨발 걷기 운동가 조현섭 씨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성구 생명도우미 회장 금태남 씨 함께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저희 단체를 위해서 애써주신 대구 NGO 환경감시단 자문위원이신 오세창 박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임원진 몇 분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회장 허정형님 참석하셨습니까? 늦게 오셨죠? 예, 김성성님 참석하셨습니다. 부회장님 김진희 씨 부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 여성위원장 박은유 씨 오늘 수고 좀 많이 해주십시오. 운영위원장 신서현님 저 뒤에서 수고 많이 하시죠? 예, 운영위원장 박갑철님 오셨고요. 운영위원 박갑경 씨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운영위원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 부르시면은 자리에 일어나서 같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위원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8시 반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예, 코로나 전에는 9시 반까지였습니다. 그래서 1시간 당겨졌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더운데도 불구하고 덥더라도 좀 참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차후에 또 오신 분이 있으면 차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지난 6월 5일 제28회 환경의 날이 공휴일이라서 그때 못한 저희 환경단체 우수 회원님들께 드리는 표창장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GO 환경감시단 김성조 부회장님께 그동안 공로에 보답하고자 동구 유승걸 국회의원님의 표창장을 박성경 대표님께서 대신 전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대구 NGO 환경감시단 부회장 김성조. 기하는 대구 NGO 환경감시단 부회장으로서 투철한 봉사 정신으로 정기적인 정화운동 및 환경 캠페인을 통해 환경보존 활동을 실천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6월 5일 국회의원 유성걸. 네. 다음은 대구 NGO 환경감시단 박갑출 운영위원장님께 그동안 공로에 보답하고자 서구 김상훈 국회의원님의 표창장을 박성경 대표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대구 NGO 환경감시단 운영위원장 박갑출. 위 사람은 대구 NGO 환경감시단 운영위원장으로서 지역사회 발전과 환경보존 운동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일하셨고 특히 회원 화합과 단결을 위하여 모범적인 활동을 하셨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6월 5일 국회의원 김상훈. 네, 사진, 네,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고, 네, 네, 두 분, 두 분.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자, 이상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상 그동안 수고하신 그린에너지 협동조합 오세창 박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매우 덥지요. 셰익스피어의 작품에 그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희곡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여름밤의 꿈이 아니고 한여름밤의 음악 콘서트가 되겠습니다. 환경을 주제로 하는 것이죠. 우리 환경이 너무나 망가졌기 때문에 그 환경을 생각하는 저녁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환경감시단 그 박성경 단장님을 위시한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또 이 행사를 주최하는 저희 그린에너지 협동조합과 그리고 수성문화재단에서 도움을 받아서 GBS 멀티 그 에너지 공단과 그 다음에 대구환경대학이 이렇게 서로 힘을 합쳐서 그리고 또 천지인 예술단의 도움을 얻어서 오늘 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환경을 주제로 해서 더운 날씨지만은 이렇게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우리의 지구가 지금 아파하고 있는데 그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오늘 하루만이라도 우리는 이 환경음악회를 통해서 자연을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환경 파수꾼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오면서 BMW를 타고 왔습니다. B는 버스 혹은 자전거, bicycle, M은 메트로, 지하철, W는 워킹, 걷는 겁니다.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고 많이 걷는 것이 환경운동입니다. 우리는 일회성 쓰레기를 많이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심코 버리지만은 그냥 버리지 말고 줄이고 재사용하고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인디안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은 우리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 후손으로부터 빌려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쓰는 이 공기와 물과 토양이 오염되면은 우리 인간도 오염될 것이며 모든 만물이 오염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나부터 실천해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말로서는 환경을 살릴 수가 없고 작은 실천을 통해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뜻을 모으면은 세계 80억 인구가 모든 사람이 친환경적인 생활을 한다면은 우리의 자연은 맑고 깨끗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가셔서도 실제로 모든 것은 실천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예방이 중요한 것입니다. 쓰레기를 줍는 것이 환경운동이 아니고 쓰레기를 안 버리는 게 환경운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방울의 물이라도 아껴 쓰고 전기 한 등이라도 아껴 쓰는 이 마음가짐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이 망가지는 지구를 살릴 수 있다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지금부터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이 환경을 살리는데 동참해 줄 것을 모든 분들이 환경 파수꾼이 되어줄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간단하나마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실천하는 환경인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제9회 Green 환경음악회를 주관하신 대구 NGO 환경감시단 박성경 대표님의 주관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주관사에 앞서 오늘 저희 환경단체 회원 여러분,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회를 위해서 봉사한다는 게 말로는 쉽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실천에 옮기는 건 참 어렵습니다. 오늘 이분들은 적게는 100에서 많게는 1000시간 사회봉사활동을 하신 분들입니다. 충분히 상을 받고 박수를 받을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밤낮주야 저희들을 위해서 애쓰시고 이 주관에 주최해 주신 대구 NGO 환경감시단 자문위원이신 오세창 박사님과 또 우리 환경단체 임원진 및 회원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서 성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 NGO 환경감시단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성경입니다. 아주 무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하여 정말 어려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3년이란 긴 시간 동안 살아오면서 우리의 생활도 많이 변했다고 봅니다. 이제 막 일상의 생활로 돌아왔습니다만 얼마 전 장마로 인하여 아직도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자연재해를 입으셨고 힘들게 사시는 분들께 우리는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으로나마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후 환경 변화로 인해서 자연재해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개발이라는 미명 아래 대자연을 무자비하게 파괴하고 오염시켜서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로 인하여 자연의 재해와 이름 모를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들은 온실가스 이런 1톤 줄이기 환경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많은 분들이 캠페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환경은 너와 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전 세계 인구가 환경 보존 운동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실천하는 환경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잠시 후에 제9회 Green 환경음악회를 통해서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들 잠시나마 힐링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주관사에 대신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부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1부 진행에 대구엔지환경감시단 사무총장 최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